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은 현대 GV80 차량의 에코파워팩 13C 장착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작업이 마무리 거의 단계이고요. 이 차량은 트렁크 쪽에 배터리가 있습니다. 메인 배터리. 그래서 에코파워팩도 트렁크 쪽에 위치를 하는 걸로 선정을 했고요. 혹시 몰라 운전석 아래쪽 공간을 좀 봤는데, 일반적으로 시트 아래쪽 공간이 나오면 그쪽에 하는 게 일반적인데 그쪽은 공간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메인 배터리가 뒤쪽에 있기 때문에 뒤쪽에 위치 선정해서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 벨크로 테이프로 고정했고요. ANS 체결을 통해서 전원 공급되는 부분 가장 가까운 곳에 휴즈를 장착함으로 차량에 설치된 배선에서 쇼트가 나거나 문제가 생기는 경우 가장 전원 공급되는 부분 가까운 쪽에서 휴즈가 차단됨으로 인해서 차량에 더 이상 쇼트로 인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휴즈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게 됩니다. 마이너스 접지는 에코파워팩 같은 경우에는 저희 썬더볼트와 달리 IBS 센서에 그렇게 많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터미널 쪽에 하거나 차량 접지 부분에 하거나 작업의 편의성에 따라 선택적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플러스 터미널 쪽 커버를 제거를 하시면 에코파워팩 플러스 라인은 입력에 전원 플러스 라인은 제가 그쪽에 작업을 했고요. ANS 휴즈와 함께 액세서리로 공급되는 링단자 반드시 사용하셔야 하는데, 한 가지 더 주의사항을 설명을 드리면, 일반적으로 그 압착기로 압착이 되는 게 가장 정확한 체결법입니다. 근데 간혹 그 터미널 압착기가 없어서 롱 노즈나 니퍼 같은 것으로 그냥 이렇게 누르는 형태로 체결을 하는 경우에 접촉 불량이 생길 수 있고, 실제 발생한 사례로는 그쪽에 체결이 제대로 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저항이 생기고 열로 변환이 돼서 식었다 열을 먹었다를 반복하는 중에 선이 변색이 되고 나중에 결국은 부식됨으로 인해서 끊어지는 사례도 발생한 걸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전용 압착기를 통해, 지금은 테이프가 감겨져 있지만 그런 형태로 다 이런 포인트들, 마이너스 터미널 저기 퓨즈로 들어가는 부분, 그 다음에 실제 배터리 터미널 부분과 연결되는 그런 부분들, 링단자 사용하실 때 규격에 맞는 압착기로 반드시 사용하셔서 전체 작업 중에는 되게 사소한 부분일 수 있지만 그 사소한 부분이 에코파워팩 제품을 1년, 2년 장기간 쓰는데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일정 기간이 지나면서 점점 심해지고 진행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작업하실 때 그 부분은 반드시 주의하셔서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로 가는 출력 배선은 지금 가려져 있지만 안쪽으로 해서 작업이 됐고요.
뒤쪽 뒷좌석의 시트와 지금 트렁크 쪽 이쪽 만나는 그 틈으로 해서 선을 넣었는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쉽게 들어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커버를 좀 제끼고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배선을 빼야 작업이 가능한 것으로 작업하면서 좀 공유를 좀 드리고요. 실제 배선은 운전석 쪽으로 갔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방향을 선정하는 것은 블랙박스가 기존 장착되어 있던 차량이 지금 보조 배터리만 장착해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 배선이 어느 쪽에 설치됐느냐, ACC 전원은 어느 곳에서 연결할 수 있느냐. 이 차량은 운전석 쪽에 퓨즈함이 있었고 블랙박스는 원래 배선 자체가 그쪽으로 설치되어 있었기 때문에 운전석 쪽에서 지금 배선을 뺐고요. 스텝 아래쪽으로 해서 뭐 가장 기본적인 작업 방법이죠. 스텝 아래쪽으로 원배선을 따라가는 거. 그래서 동일하게 운전석 쪽까지 넘어왔고 이 안쪽에 배선이 정리된 채로 ACC는 반드시 찍어보시고 장착하시도록 늘 안내드리는 것처럼 확인 후에 연결을 했고요. 보이지 않는 곳에 지금 배선은 잘 설치를 했습니다. 에코파워팩에서 본사에서 작업하시는 경우에는 독일 테사 테이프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감음으로 인해서 흡음과 선의 당김으로 인한 부분을 보완해 줄 수 있는 테이프를 다 기본적으로 작업 시에 감게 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은 마무리되게 됐고요. 잘 아다시피 13C 기본적으로 40시간 블랙박스 소비 전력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기본 300mAh 초반대, 초중반대 정도의 소비 전력을 갖고 있는 블랙박스라고 하면 40시간 내외에 동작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정전압 정전류에 충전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40분 정도 주행을 하시면 배터리 완전 방전 시에도 40시간을 구동할 수 있는 전기량이 충전되는 제품입니다. 블랙박스는 파인뷰 제품이 장착되어 있고요. 시동을 걸면 블랙박스는 주행 모드로, 주차 모드에서 주행 모드로 전환이 되고, 에코파워팩은 충전된 양으로 블랙박스만 구동하던 상태에서 충전하는 신호, ACC 신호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블랙박스는 주행 모드로, 에코파워팩은 그때부터 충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반대로 시동을 끄게 되는 경우 ACC가 끊어지게 되면 블랙박스는 주행 모드에서 주차 모드로, 에코파워팩은 충전 모드에서 이제는 블랙박스만 구동하는, 쉽게 설명드리면 방전 모드로 전환이 된 채로 블랙박스 충전된 양만큼 구동을 할 수 있는 상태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간혹 ACC 연결을 바로 끊어지지 않는 경우 연결하게 되는 경우 그 횟수가 잦아지게 되면 간혹 방전되는 사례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작업하실 때는 테스터기를 통해서 시동을 끄고 켜고 하면서 시동을 껐을 때 바로 끊어지는 ACC를 찾아서 작업하시는 게 가장 바른 또 올바른 작업 방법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상 고객 안전을 생각하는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